충아, 안녕 친구들. 강원 원주 엄청 먼 곳에서 와, 김땡윤 친구에게서 따단 소포가 도착해서 피카츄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이렇게 박스를 짠. 와, 뭔가 많이 있는 느낌인데 우리 친구가 일단 어, 편지. 저희는 남매입니다. 같이 준비했어요. 마음에 드시면 좋겠네요. 지윤, 윤재 친구. 피카츄님 이벤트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귀여운 지윤 친구와 윤재 친구가 <laughs> 와, 뭐야 이거. 와, 이거를 그 버니? 앙버니인가? 이걸 접었네. 야, 이걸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한 게 포켓몬 넌 내 거다옹 이렇게 그리고 너무 귀엽게. 와, 마자용. 와, 여기 뭐야? 이야, 이 그림까지 엄청. 이거 뭐야, 그림을 왜 이렇게 잘 그려? 깜짝 놀랐네. 이 친구가 썸네일은 요걸로. 아, 팔이, 팔이, 손이 자꾸 팔이 좀 짧으니까 요렇게 할게요. 짜잔. 여기 썸네일 하나 잡고 짠. 야, 이 포켓몬 넌 내 거다옹. 이거랑 피카충 화이팅 마자용 마자 에디션. 약간 아 이거 어머님 약간 스멜이 나는데, 어머님이 도와주신 스멜이 어, 너무 귀여운데. 윤재 만듦. 아, 윤재 친구가 만들었구나. 피카충 화이팅, 피카충님 화이팅. 그리고 피카충님 안녕하세요. 지윤 친구. <laughs> 너무 귀여워. 야옹. <laughs> 야옹이. 내가 이 그 뭐 야옹 뭐 다옹 이렇게 말을 하고 하니까 아, 또 이것도 개별 수제팩까지, 개별 포장까지 이렇게, 아이고 또 이렇게 해주시고, 오, 굉장히 성의가 있는 수제팩인 게 딱 느껴지네요. 지금은 새벽 한 시 사십칠 분이에요. 예, 잠이 안 와서 유튜브를 보다가 갑자기 딱 생각이 났길래 어 맞다, 택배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와, 너무 귀엽다 냐옹이. 마자용도 피카츄님 백만 될 것 같지? 마자용. <laughs> 이렇게 막 위트 있는 이런 것도 너무 귀엽네요. 일단 그러면 어, 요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수제팩이 아닌 것 같아서 요거부터 지윤, 윤재 친구가 어떤 거를 보내줬을지 한번 볼게요. 뭐지? 열어볼게요. 어이, 오, <laughs> 간식, 간식, 간식 주머니였네. 간식 주머니. 오늘도 언제나 개피곤. 맞습니까? 이렇게 읽으라고 보내주신 거예요? 아니면 언제나 개피곤 오늘도.
어떻게 해, 해도 다 피곤이구나. 언제나? 오늘도 언제나 개피곤, 오늘도 개피곤, 언제나. 언제나 개피곤, 오늘도. 이 개피곤이라는 게 하나 딱 들어가니까 모든 게 다 이렇게. 그리고 어 멘토스까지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여기다가 다시 넣어놨다가 제가 주말에 혼자 영화 한 편 보면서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거는 어머님이 챙겨주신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포켓몬 넌 내 거다옹. 카드가 열 장이 들어있다고. 자, 이걸 한번 오픈해볼게요. 과연 어떤 카드가 있을지. 어떤, 안돼, 어, 영이 찢어졌어. 이런, 아니, 풀이었나? 꼭 앞면은 꼭 살릴게요. 어, 너무 아깝다. 자, 와, 이거 뭐야, 전부 수제 아니구나. 어, 놀래라. 라티오스, 게을킹, 프리저, 파이어, 동탁군, 드레캄, 니아도킹, 해피너스, 개굴 닌자. 와, 뭐야? 이거 뭐지? 응? 유니온 카드인데? 와, 이거, 야, 이거 어, 어머님이 미술을 전공을 하셨나? 와, 아니, 이 친구가 미술을 전공을 했나? 와, 야, 야, 친구들 너무 예쁘지? 피카츄가 드레스를 입고 있어. 공주 드레스를. 와, 나 소름 돋았어. 오, 와, 이게 마자용 에디션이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지금. 와, 우리 윤재 친구가 만들었다는 마자용 에디션. 아, 맞다. 나 다, 당근칼 쓰기로 했는데. 당근칼. 당근칼을 쓰기로 했는데, 당근칼을 저 밖에 아까 소품으로 또 뜯다가 놔뒀는데. 자, 과연. 아, 이거 여기로 뜯는 건데, 제가 이 뒤를 뜯을게요. 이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친구들이랑 또 이 어머, 어, 어머님이 도와주신 것 같은데. 와, 와, 깜짝 놀랐습니다. 수제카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 퀄리티가 갑자기 엄청나게 높아진, 수준이 엄청나게. 피카충님께 <laughs> 귀여워. 아, 이런 심쿵스러운. 한번 보게요. 과연. 어, 근데 닉네임이 뭐지? 친구들이. 안녕하세요, 피카충님. 피카충님 구독자 삼백 명일 때부터 본 한 초딩입니다. 팩 열심히 만들었으니 잘 개봉해주시면 좋겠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백만 되실 때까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피카충 백만 가자. 피카충님 팬 김윤재 올림. 아, 이 친구 글씨인가요? 어, 우리 친구가 글씨도 아주 이쁘게 잘 적네. 아주 응? 아주 귀엽고 깜찍한 친구네. 자, 그러면 카드를 한번 볼게요. 새벽이라 좀 텐션이 낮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옆집 아저씨 찾아오거든. 한카리아스 홀로그램, 디아루가 홀로그램, 강철톤 홀로그램, 마폭시 홀로그램, 루카리오 홀로그램, 파이어 홀로그램, 레시라무 홀로그램, 화이트 크레미오 홀로그램. 뒤에는 짜잔. 와우, 피카츄 V스타 카드야. 피카츄에서 피카츄 V카드에서 진화를 했어. 백만 가자, 좋아요, 알림, 백만 구독. 자신의 차례에 이 카드를 사용하려면 피카츄 채널 구독을 눌러야 한다. 맞아, 이런 카드가 있어야 돼. 우리 친구가 기가 막히게 후퇴, 어, 저학력, 피카충은 무적이다. 아주 감동스러운 카드, 감동스러운 카드. 아니 잠깐만, 이거 아까 어디 갔지? 이거 일단 이거 팬아트 한번 보고. 와, 그림을 정말 잘 그리시네. 우리 친구가 이걸 그린 거면 친구가 미술에 굉장히 소질이 있는 거고, 어머님이 그려주셨다고 해도 미술을 했던 분인 것 같은데, 아니면 손재주가 너무 좋으신 분인데, 왜냐면 이게 색을 쓰는 것 자체가 이 명암을 넣는 것도 그렇고, 여기 소매 부분이라든지 여기 이쪽에 그림자가 지금 명암을 넣는 것도 그렇고, 이게 미술을 안 한 사람이면 이런 걸 하기가 정말 힘든데, 그래서 이걸 한번 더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다시 조립을, 아, 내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막 보내주고 하는 거는데 이거 정말 엄청나게 고퀄입니다. 우리 친구들 엄청 고퀄이야. 봐봐, 세상에 너무 귀엽잖아. 어? 님피아보다, 얘는 님피아보다 더 귀엽네. 얘는 사빈정이다. 님피아보다 귀여워. 이거를 썸네일로 써야 되나 이렇게? 어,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 나 진짜 아까 처음 봤을 때 소름이 돋아가지고, 와우, 착각. 와우, 친구들 정말 잘하셨어. 와, 진짜 이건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네. 와, 제가 공중제비라도 한 바퀴 돌아드리고 싶어요. 아, 정말 엄청, 와, 이거 하신다고. 제가 그림을 미술을 했었기 때문에 이게 손도 많이 가고 애기들도 보셔야 되고, 하, 이걸 아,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아이들의 취미 생활을 위해서 이렇게 도와주셨다는 거에 우리 친구들도 이제 엄마 따라서 이렇게 옆에서 열심히 도우고, 아이고, 이거 정말 와, 대단하네요. 대단하다는 말밖에. 야, 요거 카드들이랑은 제가 소중하게 보관을 하고 있다가 삼천일 때 한번 또 써먹겠습니다. 삼천일 때 한번 또 써먹을게요. 이렇게 여태껏 친구들이 보내줬던 거 이렇게 다 하면서, 그리고 저거 부, 어, 유니온 카드는 제가 따로 코팅을 해가지고 보관을 해야겠어요. 저걸 붙여가지고 내장을 이어 붙여가지고. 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윤, 윤재 친구와 부모님, 어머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좋은 영상을 또 찍을 수 있, 있게끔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 잠깐, 어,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유재석. 후! 안녕.